안녕하세요, 할아버지. 제가 오늘 고린도전서 9장을 읽었는데 그래서 제 바울이 조랑 바나바는 이래서 당신들을 모여하는 게 아닙니다 라고 말하고 그랬어요. 그래서 우리도 그냥 우리가 딸랑딸랑 그냥 놀고 그냥 놀고 그냥 뭐 해주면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우리도 일하고 있으면 그걸 하고 그래야 될 것 같아요. 할아버지, 예수님 믿으세요. 제가 할아버지를 위해 매일매일 기도하고 있어요. 할아버지, 예수님 믿으세요. 사랑해요.
할지라도 그것이 나에게 자랑거리가 될 수 없습니다.